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메뉴는 삼 년 묵은 묵은지스로 닭볶음탕. 닭볶음탕 맛있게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찬물에다가 흐르는 물에 빡빡 씻어내 주시면 됩니다. 내장, 갈비뼈에 붙어있는 내장에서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쓰다 남은 칫솔로 긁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탕은 깎아서 하나 반, 간마늘, 자, 간장간 다섯 개 반 정도 들어갔네요. 취향대로 고춧가루는 고춧가루 네 큰술 넣으셔서 조물딱 조물딱 재운 척 하겠습니다. 양념된 어, 간 잡아, 잡을 수, 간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양파는 조금만, 양파는 조금만 쓸 겁니다. 저는 처음에 같이 넣어서 맛내기용으로 쓸 겁니다. 원래 파는 나중에 넣어도 됩니다. 원래 나중에 넣는 게 맞다고들을 해요. 여기서 나는 닭볶음탕 국물 좀 널쭉하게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닭이 잠기기 직전까지. 저는 오늘 닭이 딱 절반 잠기게끔. 자, 불 올려주시고 센 불로 시작. 이게 국물이 막 넌출넌출 있을 때 김치를 넣으면 이 김치 국물이 무, 국, 맛에 확 배어갖고 김치찌개 맛이 나거든. 그래서 어머니가 넣으라고 하셨으니까 넣겠습니다. 자, 묵은지 들어갑니다. 아, 열까요? 열고 살짝 졸여. 아우, 야, 끝났다. 아우, 야, 실화야? 일단 밥 한 숟갈 뜰게요. 네?
아우, 야, 누가 만들었는지 참. 양념 완전 잘 뱄어. 우와. 아, 이거 뭐 닭볶음탕 여러분 맛 표현해야 돼요? 이거 여러분 우리 아는 그 맛. 닭고기 가슴살. 음, 간간히 잘 뱄어. 음, 드디어 감자 차례인가? 특히 뜨거운 거 먹을 때 제가 소리를 많이 낼 수밖에 없어요. 그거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남편이 저렇게 만들어주면 매일 업고 다닐 듯. 내가 님 남편이어도 신혼 첫날에 어떻게 뭐 류마티스 한번 나가볼래요? 응, no 소주, no 소주. 음. 와, 감자가 달다. 어? 감자가 달아. 고구마인 줄 알았어. 고등학교 때 티비 나왔었죠. 네, 두 번 나왔었어요. 음. 어, 근데 제가 이제 닭도 먹어보고 다 해봤는데 오늘의 엠브이피는 하, 이거야, 이거. 어? 이거. 어, 슬슬 녹는다. 와, 밥이 입에서 녹아버려. 어머.
원래 뜨거운 국물 요리는 소리내서 먹어야 진리죠. 면 음식도 소리내서 먹어야 더 맛있잖아요. 유유 비주얼 죽입니다.
맞아요.
유유.
감사합니다, 유유.
아, 뜨거워. 뼈가 뜨거워. 음. 이 묵은지 닭볶음탕은 솔직한 얘기로 팔아도 돼. 음. 와, 맛있다. 목표 달성 토요일, 네, 맞아요. 꼴찌 탈출. 어, 오늘 술 안 먹습니다. 동광님 어서오세요. 아, 네. 아, 이렇게 여기 양념을 양념을 이렇게 국물을 밥에다가 이렇게 살짝 비벼서, 아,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렇게 살짝 한 팩짝으로다가, 아, 요 감성 알죠? 어, 요렇게 어, 싹 비벼갖고 묵은지를 딱. 어, 음, 이거야 이거. 넓적다리다. 아, 아, 뜨거워. 어, 입술이 너무 뜨거워. 제 이름은 푸우입니다. 오빠 술집 내줘요. 제가 나중에 술집 한번 놀러 오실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음식 맛없을 수도 있는데 걱정돼. 이런 것도 손으로 뜯는 거라면서. 어우, 어, 뜨거. 아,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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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오도도 안 적어낼 텐데.
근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내가 그냥 흔한 가정식 정도의 맛이지 뭐 특별한 맛이 아니야. 내 음식은 너무 부담스러워 여러분들. 어우, 감자가 아주, 와, 감자 다냐? 감자 달어. 음. 와, 뭐야.
술집 여시면 매출 제가 책임질게요. 기역 기역 기역. 도님 음식 다 안주 음식으로 최고예요. 소주 세 병각 나오죠.
아니, 크크가우님. 음. 아, 오늘 술 먹으면 안 돼요. 어, 뭐야? 이거 왜 멈췄어요? 그러네. 채팅창이 멈춰 있었네요. 이거 왜 이래요? 음. 아, 세라님 죄송해요. 아, 저는 님 채팅창이 멈췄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루피짱님 반갑습니다. 음. 치킨, 치킨 with 김치, 어, food. Korea, Korea food.
어우, 국물이. 그리고 저는 닭, 닭볶음탕 그러니까 잔조각으로 먹는 거 좋아해요. 그러면 요 끝에 부분 여기 완전 맛있는 거 아시죠? 아, 가끔 큰 조각으로 썰어오기도 하는데 음, 음, 가슴살도 맛있다. 음, 음식이 딱 적당히 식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I, I, I don't underspeak, I don't speak English. 음, 꿀맛. 와우. 음. 내가 또 오랜만에 해먹기도 하네, 여러분들.
와. 아우. 아우, 국물 뭐야? 야.
고맙습니다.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야! 어우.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보네. 아, 숨 넘어갈 뻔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